자, 이게 어, 루어매거진 삼월호인데요. 삼월호에 보니까 그 각 메이커별로 올해 신제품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요한 신제품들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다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여기 잡지에 나온 모습들, 사진들 이런 것만 간단하게 훑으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는 그 시마노의 그 뉴 안타레스죠. 이천십구 년 뉴 안타레스 엠지엘 쓰리 스풀 탑재한 거. 사진은 역시 멋있습니다. 자, 뭐 좋다는 얘기고. 자, 그리고 십 년 만에 신모델이 등장하는 캘커타 컨퀘스트 은콩. 자, 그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뱅퀴시. 여기 다음 장에 보면 오쿠다 마나부죠. 제가 시그널 브랜드 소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오쿠다 마나부. 시마노 프로스텝이고 이제 시그널의 사장. 오쿠다 마나부가 이 뉴 안타레스랑 그 다음에 캘커타 컨퀘스트 이백 번 그거 사용해보면서 이제 사용 소감을 쭉 써놨습니다. 자, 그리고 에버그린이 나오는데, 자, 이쪽은 요 모리조 시미즈가 프로듀스하는 루어들, 여기 피콜로 새로 나오는 소형 크랭크 피콜로, 그 다음에 제루쿠 육십, 기존의 오리지널 제루쿠에서 사이즈가 조금 작아진 거 제루쿠 육십, 그리고 이제 제가 추천해드렸던 chatterbait 잭해머 그거의 텅스텐 헤드 버전 그게 나온다는 얘기고, 자, 이쪽은 키쿠모토가 만드는 루어들이죠. 요 키커버그 사 인치 나온다는 거, 트윈테일 링거 삼 점 팔 인치, 그리고 지난 겨울에 나왔던 메탈 마스터, 이게 이제 그 새로운 무게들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고요. 이십팔 그램까지 나오는데, 그 다음에 페이즈 시리즈 신모델 육십사 유엘대 나온다는 거, 그리고 여기 슈퍼스티드 지티알 요거 나온다는 거. 이게 스펙이 보니까 팔분의 일 온스에서 이분의 일 온스까지 루어 허용 스펙이 돼 있는데, 어, 엘대에서 엠엘대까지 이렇게 같이 쓰는 느낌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자, 이 친구는 오오니씨인가? 그 에버그린 프로 스텝 중에 이제 젊은 분인데, 에버그린 스텝들이 좀 나이대가 있거든요. 중단 연층이 많은데 이 정도면 거의 막내, 이제 다음 세대 에이스가 되겠죠. 요거는 이제 새로 나오는 웜인데 엣지 브레이커. 그리고 요건 작년에 나온 러버 지그죠. 그라스 리퍼. 요거에 이제 새로운 무게들이 나온다는 얘기고, 컴뱃스틱 페이즈 칠십일 엠 플러스 스펙의 로드가 나온다는 건데, 이거를 이 친구가 디자인을 했나봐요. 자, 그리고 이제 이상하게 생긴 웜 배스 이네미 스틱. 자, 그리고 여기는 후쿠시마 켄이 만드는 팩트 시리즈. 요거는, 어, 소형 shad죠. 그란서처. 그란서처의 새로운 사이즈 오 점 육 인치가 나온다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플랩 클로 삼 점 삼 인치 이제 작은 사이즈 새로 나온다는 거. 이 플랩 클로 나왔을 때 그 노리즈의 호그 웜 제일 인기 있는 거 있거든요. 이스케이프 트윈이라고. 이제 그거 베꼈다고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솔직히 비슷하게 많이 생겼어요.
그다음에 페이지 로드 칠십이 에이치, 그리고 이제 예전에 에버그린 신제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삼십 주년 기념 에어리얼 레전드하고 슈퍼 에어리얼 레전드. 자, 다음은 자칼인데, 자칼이 올해가 그 창립 이십 주년이래요. 그래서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새로 태어난다 라는 의미로 이 리볼티지라는 컨셉 슬로건을 걸고 이제 제품들을 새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우리 왜 저기 응급실 가면 심장 멈춘 사람 그 제세동기로 전기 충격 줘가지고 심장 다시 뛰게 하죠. 아마 그 뜻으로 리볼티지라고 이제 이름을 붙인 것 같고요. 그래서 뭐가 나오냐면 일단 로드가 그 리볼티지 로드 시리즈가 나옵니다. 보면은 출시되는 스펙이 유엘 때부터 H 대, 그리고 뭐 엠에이치 대, 글라스 로드까지 스펙이 굉장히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이 로드의 특징이 몇 가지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요새 시마노 로드 보면은 아드레나도 그렇고 이 blank가 그립까지 연결되면서 감도를 증폭해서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blank가 그립까지 그대로 연결되고 그립 부분에 추가로 붙인 게 거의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되게 얇죠. 이제 코르크나 에바를 추가로 안 되고 그대로 blank 그대로 된 것 같습니다. 일단 보기에는. 자, 그렇게 해서 뭐 감도를 높였다 이런 얘기고, 이제 그리고 그 리볼티지 이름을 달고 루어도 이제 몇 개가 새로 나오는데, 요즘 인기 있는 그 블루길형 웜도 나오고 벌레 모양으로 생긴 벌레 패턴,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돼요. 되게 리얼하게 생겨가지고. 얘네들은 아직 정식 이름도 없어요. 그냥 리볼티지 뭐 벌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요거는 메가 뽕빠도로 리볼티지 버전. 이제 보면은 날개 모양도 조금 바뀌고, 그리고 뒤에 원래 prop이 달려 있는데 요거는 훅이 달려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은 리볼티지 루어는 아닌데 새로 나오는 것들, 여기 찹컷 주니어거든요. 이 찹컷이 작년에 나와가지고 제가 볼 땐 굉장히 좋은 topwater인데 뭐 전혀 이슈가 안 됐습니다. 인기를 못 끌고 조금 안타까운데, 제가 찹컷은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소개를 자세히 해드리려고 해요. 진짜 좋은 topwater인데, 그다음에 뭐 크랭크 하나 나온다는 거, 이것도 이름이 아직 없어요. 벌레 모양 hard bait, 뭐 요것도 굉장히 리얼하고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대가 되는데, 자, 그리고 여기 웜, 웜 하나 나오는데 이거는 플릭 쉐이크랑 비슷하지 않나요? 자칼에서 나오는 거는 대부분 플릭 쉐이크를 좀 변형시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레짓 디자인. 이제 로드가 인기를 많이 끌면서 많이 뜨고 있죠. 레짓 디자인. 레짓 디자인 사장이 그 토너먼트에서 유명한 프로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 올해도 새로운 스펙이 출시된다는 건데 스펙만 한번 볼게요. 자, 처음에 있는 게 육십사 엑스에이치인데 이거 그 와일드사이드 육십오 엑스엑스에이치 있죠. 사 온스까지 커버하는 거. 근데 요거는 육십사 엑스에이치 일, 이 온스짜리 big bait 쓰기 좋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육십사 엠엘대, 육십육 엘대, 그리고 칠십 엠엘대. 어, 여기 크랑크는 뭐냐 하면은 요 레짓 디자인에서 이제 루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첫 제품이 요 크랑크. 근데 이 크랭크 쪽은 워낙에 뭐 기존에 좋은 제품도 많고 지금 새로 나와가지고 차별화시키기가 좀 어려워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제 메가베스. 메가베스는 제가 지난번에 그 신제품 소개를 따로 드렸고, 요새 또 말도 많고 탈도 많아서 이거는 그냥 그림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요, 이 crawler bait, big crawler bait 나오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사실 루어가 인기 있으려면 배스를 잡는 건 기본이고 그 전에 사람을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요 crawler bait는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못생겨가지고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구매 욕구가 안 생겨요. 자, 로드들 나온다는 거. 자, 메가베스 넘어가고, 자, 다음은 노리스. 이 노리스가 우리나라에 좀 인지도가 많이 없는데 이 노리스 제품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일단 이 로드 보면은 로드러너라는 브랜드로 로드들을 출시를 하고 있는데, 그 hard bait용 one tackle의 최강자를 꼽아라라고 하면 그 일본에서 순위에 빠지지 않고 이제 상위에 올라간 게 이 로드러너 시리즈 중에 L대, 엠엘대, L, M대 요런 애들이 그 hard bait용 one tackle로 최고다라는 그런 평가가 많거든요. 이거 그 굉장히 인기가 좋고 좋은 로드라는 거. 그 다음에 루어 신제품이 나오는데 이거는 어, 길탑이라는데요. 요거, 이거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게 생긴 걸로 봐서는 이것도 아카시 브랜드하고 협업을 한 것 같은데, 그 노리스가 아카시 브랜드랑 협업을 한 루어가 몇 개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귀여워요. 요 길탑이라는 거, 요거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고, 요거는 제가 꼭 구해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후카베이트? 후카베이트라고 이제 번역이 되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영문으로 제목, 이름을 안 써놔가지고. Big stick bait입니다. Big topwater. 그리고 오사카 피싱쇼 영상을 보니까 여기 나와 있던데 굉장히 크더라고요. 자, 취향은 많이 타게 생겼죠. 자, 그리고 나머지 뭐 minnow. 자, 요거는 노리스 크랭크 중에서 샷스토미 매그넘 파이브라는 건데, 그 노리스 크랭크 샷 오버나 뭐 샷스토미 이런 시리즈들이 자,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크랭크 중에 하나고, 얼마 전에 영상 보니까 그 박기현 프로도 요 노리스 크랭크 추천했더라고요. 자, 그 시리즈 중에서 샷스토미 매그넘 파이브가 새로 나온다. 그 다음에 이쪽은 디스타일. 자, 디스타일도 이제 shad가 나옵니다. 이름이 디볼 쉐드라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작년 말에 디스타일에서 크랭크가 나왔었거든요. 아무도 모르죠. 일단 제가 볼 때 망한 이유는 그 요즘 추세에 맞지 않는 그 루어 디자인이 아닌가. 너무 좀 장난감 같고, 장난감이면은 귀여운 맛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것도 부족하고, 그래서 그 조과랑은 관계없이 일단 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름몰로 호그웜 나오고, 요 리저브, 요 리저브가 작년 여름에 이거 이제 물량이 없어서 많이 못 구했죠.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거 제가 네이버 블로그 운영하면서 리저브 신제품 정보 나왔을 때 진짜 열심히 뛰었거든요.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구하려고 했고, 그에 비해서 물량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좀 핫했었는데, 이 리저브가 올해는 리저브 주니어라고 해서 더 작은 게 나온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비롤라, 비롤라의 new 컬러들이 나온다. 이 비롤라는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사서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제가 저번에 Top of the Year 순위 소개하면서 그때도 말씀드렸죠. 비롤라 액션 끝내준다고. 저도 요거 기회 되면 꼭 사서 써보고 싶은데 지금 아직 국내에 파는 곳도 없고. 자, 그리고 새로운 벌레worm 에스브이 에스비라는 벌레worm 나오는데, 원래 아오키가 이 벌레worm을 굉장히 잘 만들어요. 그래서 버클리의 아오키 충이라고 그 유명한 벌레worm이 있죠. 아오키는 그걸로 진짜 잘 잡던데. 자, 그리고 마이티 스트레이트 사 점 삼 인치 나온다. 이거 디스타일 원래 처음 나왔던 스트레이트 웜이 토르키 스트레이트라고 그거 진짜 좋거든요. 근데 그거 놔두고 굳이 이렇게 마이티 스트레이트라고 그 오에스피 도라이브 크롤러 닮은 거 내놨는데 굳이 이럴 필요가 있었나, 개인적으로. 그냥 토르키 스트레이트나 계속 밀지, 그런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오에스피. 오에스피는 뭐 특별한 건 없고, 요 가방 새로 나옵니다. 자, 가방 새로 나오는데 이렇게 뚜껑을 덮는 방식은 개인적으로는 좀 불편하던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 신모델 내지 말고 예전에 오에스피 hip bag 그거를 계속 만들어서 팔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안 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잭슨, 게리 야마모토, 네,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세이. 이세이도 이제 일본에서 꽤 역사가 오래됐고 제품도 되게 다양하고 좋은 제품도 많은데, 어, 우리나라에서 뭐 거의 인지도가 없죠, 이세이. 그리고 이세이 루어들은 보면은 조금 디자인이 취향을 타게 만들더라고요. 여기 요, 요거, 요거 바이브레이션인데 이제 가재 모양으로 만들어서 좀 독특하죠. 근데 요즘 일본에서 많이 팔던데. 자, 그리고 강크래프트에서 이 shad worm 요거 나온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바텀업, 코타로의 바텀업, 거기서 크랭크 나오는데 요 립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이게 어떤 액션을 보여줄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코타로가 이 제품을 너무 자주 빨리 새로운 걸 내놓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찬찬히 딱 레이드 재팬 처음 했을 때 그 정도 속도로 신제품들을 좀 신중하게 하나씩 출시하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너무 좀 지금 급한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다음은 이제 다음은 없고요. 여기 카나모리 사진이 있네. 오십팔 점 오. 자, 이상으로 그 루어매거진 삼월호에 나온 그 각 메이커별 신제품 루어들 이제 같이 한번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그 일본 메이커들이 조금 지금 배스 시장이 조금씩 축소가 되고 그래도 이제 계속 이렇게 신제품 내고 하면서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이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우리나라에 유통하는 총판이나 딜러들이 이게 신제품 나오고 그러면 좀 빨리빨리 가져와서 우리도 좀 써볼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니까 일본의 신제품 나오는 것 중에 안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많고 들어온다고 해도 최소한 두 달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텀이. 저희는 이제 인터넷 보면서 맨날 분치만 삼키는데, 그렇다고 매번 일본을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조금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신제품 나오는 시차가 조금 줄어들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